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면서 2026년 2월 2일 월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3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283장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8장에서 10장까지 제사장 직분입니다. 레위기 8장에서 10장까지 제사장 직분입니다. 레위기 8장은 제사장 위임식입니다. 제사장 위임식.
아론이 그 아들들에게 특별히 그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에게 이 제사장 일을 맡기면서 그 위임식을 어떻게 치르는가 8장에 나와 있습니다. 속죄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9장은 아론 첫째 사입니다. 아론이 제사장으로서 속죄제, 번제, 화목제와 이 번제를 드린 후에 백성을 향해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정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선 자리인데 10장에 바로 비극이 닥칩니다. 그것은 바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입니다. 10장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잘못된 불을 들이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향로 불을 잘못 써서 죽은 뒤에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도록 제사장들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함께 좀 보면서 함께 우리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결에 제사장 나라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8장부터 교독합니다. 제사장 일 맡기는 예식을 치르다. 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함께 데려오고 옷과 기름 붓는 예식에 쓸 기름도 가져오라. 죄 없애는 제물로 쓸 숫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도 들고 오고 누룩 없는 빵 바구니도 가져오라.
또 온 무리를 만남의 천막 입구에 불러 모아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다. 무리는 만남의 천막 입구에 모였다.
모인 무리에게 모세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일은 이러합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씻어 주었다.
아론에게는 긴 겉옷을 걸치게 하고 장식띠를 띠게 했다. 겉옷을 입히고 그 위에 에봇을 두고 에봇을 끈으로 매어 단단히 붙어있게 했다.
가슴 주머니를 달고 우림과 둠밈을 가슴 주머니에 넣었다.
머리에 머리 두루개를 씌우고 머리 두루개 앞쪽으로 금패를 붙여 거룩한 관이 되게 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모세가 기름 붓는 예식에 쓸 기름을 가지고 왔다. 여호와께서 머무시는 천막과 그 안에 온갖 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했다.
기름을 제단 위에 7번 뿌리고 제단과 그 온갖 기구, 물독과 받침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했다.
기름 붓는 예식에 쓸 기름을 아론의 머리에 입고 기름을 발라 그를 거룩하게 했다.
모세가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긴 겉옷을 입히고 장식띠를 띠게 하고 머리 두르개를 두르게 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죄 없애는 제물로 수송아지를 끌고 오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죄 없애는 제물인 수송아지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수송아지를 잡아 죽이고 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제단 사방에 뿔에 발라 제단에서 죄를 없앴다. 그러고는 피를 제단 바닥에 쏟아 거룩하게 하여 이를 죄를 없앴다.
내장에 붙은 기름 모두와 긴 꺼풀과 양쪽 콩팥과 거기에 붙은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에서 태워 연기로 바쳤다.
수송아지를 그 가죽과 살과 똥과 함께 진영 밖에서 불태웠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다 태우는 제물로 숫양을 끌고 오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양을 잡고 모세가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렸다.
숫양을 여러 조각으로 자르고 모세가 머리와 콩팥 기름과 함께 태워 연기로 바쳤다.
내장과 종아리를 물로 씻고 모세는 숫양 전체를 제단에서 태워 연기로 바쳤다. 그것은 다 태우는 제물로 구수한 냄새를 풍겼다. 여호와를 위한 불사르는 제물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에 쓸 둘째 숫양을 끌고 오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
양을 잡고 모세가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피를 그들의 오른쪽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라주었다. 남은 피는 모세가 제단 둘레에 뿌렸다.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붙어 있는 기름 모두와 간 꺼풀과 양쪽 콩팥과 그 기름을 떼어냈다. 오른쪽 뒤 넓적다리도 그렇게 했다.
여호와 앞에 차려둔 누룩 없는 빵 바구니에서 누룩 없는 둥근 빵 하나를 꺼냈다. 기름 섞은 둥근 빵 하나와 둥글 납작빵 하나도 꺼냈다. 그것들을 기름과 오른쪽 뒤 넓적다리에 이어 놓았다.
그 모든 것을 아론과 아들들의 손바닥에 놓고는 흔들어 여호와 앞에서 흔드는 제물로 바쳤다.
모세가 그 모든 것을 그들의 손바닥에서 집어들고 다 태우는 제물과 함께 제단에서 태워 연기로 바쳤다. 그 모든 것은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의 제물이었다. 그것은 구수한 냄새가 풍기도록 하는 불사르는 제물로 여호와를 위한 것이었다.
모세가 가슴살을 가져다가 흔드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서 흔들었다. 그것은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의 제물인 숫양에서 모세가 자기 몫으로 돌렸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모세가 기름 붓는 예식에 쓰는 기름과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에 뿌렸다. 아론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도 뿌렸다. 그리하여 아론과 그의 옷, 아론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을 거룩하게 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했다. 고기는 만남의 천막 입구에서 삶아 거기서 잡수십시오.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 제물을 담은 바구니 안에 빵도 잡수십시오. 제가 명령하기를 아론 형님은 조카들과 함께 그것을 잡수십시오 라고 한 대로 말입니다.
남은 고기와 빵은 불태워 버리십시오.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 기간이 끝나는 날까지인 7일 동안에는 만남의 천막 입구를 떠나지 마십시오. 제사장 일을 맡기는 예식이 7일 걸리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오늘 한 것처럼 해서 형님과 조카들의 죄를 없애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조카들과 함께 만남의 천막 입구에서 7일 밤낮을 머무르면서 여호와께 지켜야 할 것을 지키시지요. 그래야 형님도 조카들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명령하신 것을 모두 그대로 했다. 9장 아론이 온갖 제물을 바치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원로들을 불러들였다.
그러고는 아론에게 말했다. 죄 없애는 제물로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다 태우는 제물로는 숫양 한 마리를 마련하십시오. 둘 다 흠없는 것으로 마련하여 여호와 앞으로 끌고 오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알리십시오. 죄 없애는 제물로는 숫염소 한 마리를, 다 태우는 제물로는 수송아지와 어린 숫양을 한 마리씩 마련하십시오. 둘 다 1년 되고 흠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호와 앞에 제가 바칠 평화 제물로는 황소와 숫양을 한 마리씩 마련하십시오. 기름 섞은 곡식 제물도 마련하십시오. 오늘 여호와께서 그대들에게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명령한 것을 사람들이 만남의 천막 앞으로 가져왔다. 온 무리가 가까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다.
모세가 말했다. 이 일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그대들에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아론에게는 모세가 이렇게 말했다. 제단에 가까이 오십시오. 마련해 오신 죄 없애는 제물과 다 태우는 제물을 바치십시오. 그렇게 해서 형님과 백성의 죄를 없애시지요. 또 백성이 마련해 온 예물을 바쳐서 그들의 죄를 없애 주시지요. 그렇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시지요.
아론이 제단에 가까이 가서 죄 없애는 자신이 마련해온 송아지를 잡았다.
그 피를 아론의 아들들이 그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손가락을 피에 담갔다가 피를